야, 볶음밥 못 만든 사람 세상에 누가 있간데 그래? 뭐 어쩌다 나보다 이거 보라고 한 거야? 또 특이한 거 한번 봅시다 한번.
Rice. This is really simple. It's cheap.
영어로 씨발 간단하고 맛있다 그 말이야?
So get really simple.
그렇지, 쌀은 해야지.
With thirty you need two parts.
냄비밥으로 하냐?
Cook enough rice for around two people.
그렇지, 야채 볶아야지. 아따, 계란도 크게 덜해.
I'm gonna try and do this one-handed. Lower the heat to a simmer.
밥이 쌀이
Lift away.
밥을 왜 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Whilst it's on a simmer, you wanna cook it for around ten minutes.
자기 먹을 만한 정갑이지 조그만 갑이지.
Wang your eggs in.
아, 열어도 돼, 뚜껑?
Oh, yeah, nice.
아, 너무 계시면 여,
And then you just wanna gently scramble them.
열어보잖아. 너무니까. 왜 어차피 잘 개죽선아 이렇게?
You, you don't want the eggs to cook, they'll cook more once you put them back in with the rice.
애, 애절였나?
Okay, rice.
애절였나?
Drain it.
어, 뭐 밥을 또 걸러?
Rice has quite a lot of starch in it, which will stir fry.
어머, 왜 그래?
So light, fluffy.
뭐 하는 거야?
Okay, time to chop the veg.
어머머. 야, 지금 이거 뭐냐? 아, 밥을, 넘는 밥을 왜 시쳐? 아, 밥을 해갖고 뜸을 들여야 되는데 밥을 막 씻고 있어. 왜 그래? 야채는 바로 그럴듯하네. 맛있게 하네. 밥 배려놨어, 지금.
You want to cook two minutes. Leave it.
아, 이 언니가 밥을 왜 씻고 있어? 언니 마늘을 많이 넣어.
Good. Now, and then you want to put all the other
아, 잘하다가 어째, 야. 어머머.
egg, spring onions,
저 비빔, 저거지. 볶음밥이야. 그냥 색깔은 그럴듯하네. 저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fresh, really, really good.
솔직히 맛있는 거요?
So delicious. I'm very proud of it.
아이고, 맛있겠네. 뭐 평. 야, 저 군용발 어디 거냐? 그래도 뭐 외국 사람 이게 미제, 미제겠지. 좋은 곳이겠지. 쓸 것을 안 건드리고 시방 쓸데없는 것이만 걸르고 있어, 지방. 밥을 부글부글 끓더라고. 근데 갔다가 뜸 안 들고 야 같이 쳐버렸어. 아니, 나한테 오면 그 군용발 호강하는데 저 우리 집으로 보내주셔서 그렇네. 아니, 어렵게 그 냄비를, 냄비가 얼마나 그 뜨거운지 수, 수고가 했잖아. 그러면 그거 좀 더 한 짐에 좀 냄비한테 수고라고 이제 뜸 들어놓지. 그 뜸 막 들라가니까 갖다 그냥 들어부숴 그냥. 그 군용바구니 못 살게 만드냐? 군용바구니 괜히 가서 헌지르고 있어, 이렇게. 계란도 조사버리고, 계란 조선 것은 내가 또 이해를 하겠어. 볶음밥에다 같이 저기 하려고. 나는 계란하고 나 오므라스 해갖고 나는 위에다 깔아줄 줄 알았어. 그럴 때 그거 아니고 그냥 다 조사버리고 망쳐버리고 뭐. 근데 그것을 이해를 해. 나한테 오면 그 군용바구니 호강하는데 엉뚱한 데 가갖고 시방. 그 남아돈 찬밥을 한 것이 최고 맛있는 거야. 굴러다니는 찬밥.